아따맘마 안녕하세요. 아따맘마입니다. 지금 입하고 말하고 잘 안 맞죠? 제가 이제 그때는 묵음으로 해가지고 지금 집에서 더빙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딸내미가 이빨 뽑으러 병원에 왔거든요. 여기는 이빨 뽑으러 종합병원에 와, 보냈습니다. 그래가지고 웨스트미드 Hospital에 와 있는데요. 이빨을 뽑아야 됩니다. 네 개나 뽑아야 됩니다. 예, 여기 대기실인데요. 대기실에 좀 쾌적하죠? 여기가 웨스트미드 Private Hospital, Hospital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시설이 좀 깨끗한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방금 public hospital 갔다 왔는데 거기는 조금 약간 오래됐습니다. 예, 대기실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 딸내미 다리입니다. 또 위에 가니까 또 대기실이 있더라고요. 티비 보면서 또 대기하고 있었습니다. 도대체 대기실이 몇 번째인지. 세 번째 대기실입니다, 여기가. 예, 여기 병실에 와서요. 옷을 갈아입고 침대에 누우라고 해서 누워있는데요. 전기 담요 따뜻한 거 덮어주고 지금 이제 주사 바늘 꼽아놨죠. 저기다가 마취약을 똑똑 떨어뜨릴 겁니다. 아, 너무 배가 고파서요. 저는 딸내미가 병실에 있는 동안 바깥에 돌아다니고 있었는데 아무리 찾아도 먹을, 먹을 거 파는 게 혹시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냥 넓은 땅에 그냥 주차장 딱 있고 그냥 아파트 같은 거 있고 이 주위에 병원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웨스트미드 종합병원 여기저기 뜨문뜨문 있는데요. 아주 넓, 넓게 박 지어놨군요. 웨스트미드라는 동네는 반 정도가 병원이고 반 정도가 아파트인 것 같습니다. 예, 이 본, 반대쪽에 주차장 보이시죠? 큰 주차장이 쫙 있고요. 저기 또 주차 빌딩도 있습니다. <clears throat> 어, 배고파. 너무 배고픈데 도대체 먹을 걸 어디서 사 먹어야 되지? 이게 가게 같은 게 있어서 봤더니 손님이 아무도 없더라고요. 다시 주차장 안으로 들어가가지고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 주차장 안으로 들어가서 바, 반대 방향으로 나왔는데 여기도 역시나 그냥 뻥 뚫려 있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띠용.
그래서 길을 건너서 반대쪽 빌딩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저기 P자라고 써있죠. 거기 옆에도 이제 public hospital입니다. 거기는 아까 거기 갔다 왔거든요. 예, 길을 건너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 근처에 다니는 사람들은 환자 아니면 다 간호사, 의사 같습니다. 뻥 뚫려 있고요.
Darcy Road North Road.
어, 저희는 모르고 그냥 개인 보험을 들었습니다.
North Road and Darcy Road.
어, 호주 살면은 자동으로 이제 보험이 돼 있는데 개인 보험 들었습니다. 예, 너무 배고파서 이제 드디어 밥을 먹습니다. 병원 식당에 이제 밥을 팔더라고요. 밥하고 소고기 볶은 거 파는데요. 어, beef bourguignon, 예, 맛이 괜찮았습니다. 이게 세븐 달러고요. 어, 가격이 괜찮게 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차 한잔 마셨습니다. 밥을 먹고 나니 화장실 갔다가 화장실 앞에 있는 의자에 앉았습니다. 여기는 아주 소파가 쭉 소파가 몇백 개 되는 것 같습니다. 손님도 없는데 아주 소파가 널널하게 좋군요. 앉아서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지겨워서 바깥에 나왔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그냥 다니는 차도 별로 없고 병원 건물밖에 없습니다. 예, 딸내미가 이빨 다 뽑았다고 해가지고요. 한 여섯 시간 만에 다시 이제 딸내미를 보러 왔습니다.
지금다.
뭔가 먹고 있군요. 이빨을 네 개나 뽑았는데 여기는 꼭 먹을 거 주더라고요. 젤리하고 얼음하고 이렇게 줘서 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스도 주고 차가운 물도 주고요.
여기 병원에서는 환자들을 이제 다 처치하고 나면 꼭 돈- 공짜 그냥 돌려보는 법 없이 물이라도 주고 주스라도 주고 아니면 커피하고 과자도 줍니다. 꼭 먹을 걸 먹여서 보내더라고요. 참 인심 좋은 호주죠. 예, 여기까지가 호주 병원에 대해서 한번. 예, 집에 돌아왔습니다. 아주 피곤하군요. 여섯 시간 정도를 막 바깥에서 이제 있었더니 피곤합니다. 예, 호주 병원은 아, 호주 사람들은 그냥 메디케어라고 다 전국민 의료보험이 되어 있는데요. 전국민 의료보험 말고도 한 이십 년 전에 어, 수상이 하워드였을 때 개인 의료보험 들라고 막 이렇게 권유해가지고 개인 의료보험 들었거든요. 그거 뭔가 차이가 안 나 봤더니 별로 차이는 없습니다. 뭐 메디케어 있으나 메, 뭐 개인 의료보험 있으나 어차피 아프면 병원 가서 치료해주는 거 똑같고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그냥 그렇다고요. 예, 오늘은 이빨, 막니빨을 뽑았는데요. 막니빨이 이렇게 뽑기 쉽게 샥싹 난, 나는 게 아니라 자식 자리가 구십 도 각도로 옆에 어금니와 뭐 맞물려 있어가지고요. 어, 잇몸뼈를 절개해가지고 이빨을 부셔가지고 뽑았습니다. 그래가지고 종합병원 가서 뽑았는데요. 비용이 얼마 들었냐면은 어, 개인보험 적용돼가지고요. 의사한테 천사 달러 줬습니다. 천사 달러. 천사 달러 의사한테 주고 병원 가서 병원 약값이라고 그게 아무래도 마취약값 같습니다. 백 불 줬습니다. 백 달러. 그래가지고 천백사 달러 주고 막니빨 네 개를 뽑았습니다. 예, 두 시, 두 시에 가가지고 집에 와서는 여덟 시 반에 집에 왔거든요. 어, 병원에서 거의 한 여섯 시간 정도 있은 것 같은데요. 처음 가가지고는 서류 작업하고요. 뭐 이렇게 서류 뭐 이름 맞나지 체크하고 뭐 이렇게 뭐 어디 뭐 알러지가, 알러지가 있나 이런 것도 체크하고 그런 거 좀 서류 작업하고 좀 대기실에 앉아 있습니다. 대기실이 아주 많았습니다. 첫 번째 대기실, 두 번째 대기실, 세 번째 대기실. 대기실에서 세 번 정도 이제 기다리고 그 다음에 이제 환자복을 이제 주거든요. 이것도 수술이라고 다 옷을 벗고 이제 뭐 가운 같은 거 입혀줍니다. 가운 입혀주고 따뜻하게 이제 몸을 이제 따뜻한 전기담요 같은 거로 감싸주고 이제 환자, 환자를 침대에 눕혀놓습니다. 그리고 좀 있으면은 이제 마취 의사가 와가지고 마취 주사를 주는데요. 마취 의사가 어, 인도 사람이었습니다. 인도 사람. 오늘 봤더니 병원에 인도 의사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인도 사람들이 좀 마음에 안 드는데 그 공부를 잘합니다. 그래가지고 의사가 많이 됩니다. 그런데 인도 사람은 좀, 예, 예, 아무래도 좀, 좀 그 시기 합니다. 차라리 인도 사람보다는 중국 의사가 더 신뢰감이 갑니다. 예, 어쨌든 인도 사람이 많았고요. 웨스트미드 호스피탈 옆에 있는 동네 이제 거기가 웨스트미드죠. 왜, 거기 살짝 걸어 다녀 봤더니 동네 주민들도 인도 사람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막니빨 네 개를 뽑는데 천백사 달러 내고 뽑았습니다. 예, 딸내미가 이빨, 잇몸을 절개해서 뽑았더니 볼이 팅팅 부어가지고요. 양쪽 볼에다가 얼음팩을 대줬습니다. 대주었습니다. 그리고 얼음팩 해가지고 머리에 붕대를 감아서 이제 집에 내보내줬는데요.
여기 병원의 특징은 장 검사 있잖아요. 위장, 위장 검사, 뭐 대장 검사 이런 거 내시경 할 때는 내시경 하고 나서 꼭 먹을 거 줍니다. 커피하고 뭐 과자나 뭐 샌드위치나 이런 거 주고요. 역시나 여기 이제 이빨 뽑고 나왔는데도 먹을 거 주더라고요. 젤리, 차가운 젤리 주고 차가운 물 주고 뭐 주스 마시라고 주고 차가운 카스타드 주고, 예, 몇, 한, 한 일주일 정도는 뭐 물, 물같이 물렁물렁한 거 젤리 같은 거 차가운 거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렇게 먹습니다. 예, 호주의 병원 시스템에 대해서 오늘 <laughs> 예, 정말 오랜만에 병원 가봐, 가가지고요. 신기해서 한번 올려보았습니다. 여러분도 이빨 잘 닦으시고 치과는 되도록 안 가면 좋겠죠? 아따맘마였습니다. 아따맘마.